안녕하세요, 찌니입니다. 오늘의 벽돌 인컷 바로 들어갑니다. 오랜만에 넷플릭스 보면서 인컷합니다. 여러분들은 인컷 하시면서 뭐 하세요? 저와 비슷하겠지만요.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드라마나 영화 있으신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저는 마스크걸 끝까지 봤는데 나름 괜찮더라고요. 배우들 연기에 빠져들어서 몰입해서 봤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또 몰아서 어떤 거 볼지 골라야 돼요. 저번에 구독자님께서 인컷은 어떻게 보관하는지 궁금하시다고 하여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어떻게 찍어야 할지 감이 안 오네요. 그래도 열심히 더 생각해 볼게요. 요즘은 하루가 왜 이렇게 짧은지 모르겠어요. 분명 아침이었는데 잠깐 뭐 하다 보면 저녁이네요. 새벽에는 왜 이렇게 잠을 자기 싫은지 딴짓 하다 보면 금방 해가 뜨더라고요. 생각하는 게 많아서 그런지 알 수가 없네요.
인컷 영상은 수다를 잘 떨어야 하는데 할 얘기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난감하네요. 아참, 요즘 제가 키링을 만들고 있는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스마트 스토어와 아이디어스에 입점해 있어요. 찐양 작업실이라고 검색하면 나옵니다. 요즘에는 이것저것 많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매일 세 시에서 네 시에 자는 것 같습니다. 잠자는 시간이 왜 이렇게 아까운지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적절한 수면이 필요한 것도 맞긴 합니다. 잠시 인컷 타임을 가지겠습니다.
이 벽돌 장미 이제 세 종류인가 남은 것 같은데 어서 다 끝내고 싶네요. 소품함은 거의 다 채워져 가고 쓸 일만 남았네요. 너무 인컷 영상만 올리면 재미가 없으시겠죠? 미리 찍어두고 간간히 영상 올려두던가 해야겠어요. 다른 벽돌도 깨야 할 게 많답니다. 여러분들은 언제 벽돌 깨십니까? 저랑 같이 인컷해요.
요즘 부쩍 가을이 다가온 것 같아요. 나가기만 해도 숨이 턱 막혔는데 이제 아침 저녁으로 제법 시원하네요. 그래서 미뤄두었던 병원을 드디어 갑니다. 원래는 진작에 갔어야 했는데 이래저래 미루다 보니 벌써 몇 달을 밀렸네요. 교수님한테 혼낼 것 같아서 무섭습니다. 여러분들은 아프지 마세요. 병원 다니는 게 여간 힘든 일이 아니더라고요. 저는 운전을 안 해서 가는 길이 더 고역입니다. 병원에 한 번 다녀오면 하루가 끝나 있거든요. 진이 다 빠져서 지치기도 하고요. 남편은 운전만 하면 해결이라는데 사실 운전이 더 무섭습니다. 차 있으면 기동성도 있고 모르는 건 아니지만 혼자서 운전하는 게 왜 이렇게 겁나고 무서운지, 그래서 혼자서 운전을 해본 적이 별로 없거든요. 원래 누가 옆에 타면 운전 못하겠다고 그냥 혼자 타는 게 속 편하다고 하시던데 저는 왜 반대일까요? 세상 쫄보라 그런 건지. 아무튼 혼자 운전하는 건 싫습니다. 저도 운전하고 싶어요. 마음은 굴뚝 같지만 몸이 안 따라줍니다. 아니, 마음도 안 따르는 것 같아요. 머리로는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말이죠.
미뤘던 일을 처리하고 더 열심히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인컷도 막바지에 이르렀네요. 사십오 분쯤 걸린 것 같습니다. 팔십 컷 인컷 완료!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영상 때 만나요.